안녕하세요 여러분, 끌림입니다. 제가 지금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얼굴이 조금 부었는데 오늘은 쿠션 리뷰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루나의 에센스 크리스탈 쿠션이에요. 오늘은 이 쿠션의 사용감, 지속력, 커버력 등등을 자세하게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지면서 촉촉하면서 커버력 좋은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저도 너무 기대가 되는 제품인데요. 그럼 언박싱부터 같이 시작해볼까요? 일단 리필을 포함해서 금액은 32,000원이고요. 세일을 하고 있는데 현재 20% 세일을 해서 25,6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외관은 이렇게 생겼어요. 투명하면서도 굴곡 있는 물결 무늬인데 뭔가 세련된 느낌도 들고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제품을 열어보면 일반적인 쿠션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끝이 뾰족한 모양의 퍼프가 들어가 있어서 섬세하게 바를 수 있어요. 컬러를 보여드리면 21호, 23호로 구성되어 있는데 저는 21호를 사용해 줄 거예요. 화산수 미네랄 성분 함유로 은은한 촉광 메이크업을 할 수 있어요. 제품을 바르기 전에 저는 약한 지성인데 요즘에는 날씨가 추워지면서 거의 중건성 정도의 피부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베이스 컬러는 가장 밝은 컬러만 사용하고 있고요. 피부톤 자체도 좀 밝은 피부입니다. 오늘도 무기자차 선크림까지만 발라주고 왔고요. 제품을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한번 찍으면 이 정도. 바르면서 바로 광이 느껴지는 이렇게 촉촉한 타입의 쿠션이에요. 컬러 자체가 옐로우나 핑크기가 많이 섞여있지 않고 거의 뉴트럴 톤이라서 제가 좋아하는 컬러예요. 이렇게 엄청 촉촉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네요. 네, 이렇게 제품을 발라봤는데 굉장히 촉촉하면서도 커버력이 나쁘지가 않아요. 제가 이쪽에 트러블 자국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잘 가려졌어요. 그리고 저는 요즘에 보송하거나 촉촉한 제품들 전부 뭔가 완벽한 피부 표현을 해주는 제품보다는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표현을 하는 거를 더 선호하거든요. 근데 제가 딱 선호하는 정도로 촉촉하면서 어느 정도 커버력 있게 가볍게 잘 발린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모공 커버 같은 부분도 제가 코에 살짝 모공이 있는데 자연스럽게 잘 가려졌어요. 이 제품이 25시간 동안 커버력이나 유지력에 대한 임상시험을 완료했다고 하는데요. 당장 이 느낌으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좋은데요?
이 발림성 자체가 제가 느끼기에 엄청 얇게 발린다거나 엄청 두껍게 발린다거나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딱 중간 정도의 발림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촉촉한 거를 원하는데 어느 정도 커버력은 있으면서 그렇다고 너무 두껍게 발리는 거는 싫다 하시는 분들은 꼭 테스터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촉촉한 제품이다 보니까 유분기를 좀 제거해주고 화장을 해줘야 밀리지 않겠죠? 그리고 촉촉한 메이크업을 할 때는 얼굴 외곽의 광은 잡아주셔야 얼굴에 광이 나면서 갸름해 보이게 할 수 있어요. 굳이 내가 광이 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또 파우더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전 여기 팔자 주변 부분이랑 입 주변 살짝 잡아줄게요. 네, 이렇게 저는 간단하게만 메이크업을 해줬고요. 자세하게 가까이에서 어떻게 발렸는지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으로 발렸는데요. 이제 지속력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현재 시간은 12시 12분이에요. 조금 더 시간이 지난 후에 지속력이 어떨지 다시 카메라를 켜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영상에서는 바로 다음 화면이 지속력 화면일 거예요. 그럼 같이 지속력이 어떨지 보러 가보실까요? 짠! 네, 지속력 테스트를 하고자 다시 카메라를 켰는데요. 현재 시간은 9시 17분입니다. 아까 12시 12분쯤에 카메라를 껐으니까 거의 9시간 정도가 지난 상태거든요. 멀리서 보시면 아까랑 똑같이 광이 유지되고 있는데 9시간 전보다 조금 더 광이 진해진 게 보이실 거예요. 제 유분기랑 자연스럽게 어우러졌을 때 이런 모습이고요. 제가 이제 가까이에서 메이크업 상태가 어떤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9시간 동안 립 말고는 수정 화장 같은 것도 하나도 안 하고 먹고 웃고 말하고 다 했거든요. 어떤지 자세하게 봐주세요. 제가 기름이 많은 지성 타입이 아니다 보니까 엄청 번들거리거나 그런 느낌은 거의 없고 darkening 같은 것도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콧끼임도 살짝 있기는 하지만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약간 화장이 벗겨진 듯한 느낌은 있는데 되게 자연스러운 느낌이라 더럽게 무너졌다거나 하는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촉촉한 타입의 제품을 사용하면 가장 걱정하시는 게 번들거리게 무너진다거나 주름끼임이 심하다거나 뭐 이런 것들을 걱정하시잖아요. 제가 웃을 때 팔자 끼임이 조금 심한 편인데 요거는 촉촉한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팔자 끼임이 많이 심하지 않더라고요. 제가 평소에 웃고 나서나 점심 먹고 나서나 이렇게 좀 팔자를 항상 신경을 쓰는데 이 제품도 살짝 끼임이 있기는 하지만 거의 안 느껴지지 않나요?
그게 조금 놀랬어요. 이게 되게 촉촉한 타입인데 이 팔짝김이 거의 없는 걸 보고 아, 이거 겨울에 진짜 자주 사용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광 같은 경우도 좀 별로인 제품들 바르면 되게 번들번들거리고 그냥 유분기 같고 그렇잖아요. 물론 이것도 지금 제 유분기랑 살짝 섞여서 그런 느낌이 아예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제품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미네랄 성분뿐만 아니라 크리스탈 캡슐 에센스가 70% 정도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 정도의 예쁜 광이 오랫동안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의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유용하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